밸류업 지수 선물은 상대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파생상품 중 하나로 주식이나 지수의 가치를 높이는 것을 목표로 설계된 선물 상품입니다. 주로 주가가 저평가된 기업이나 가치주 value stocks에 초점을 맞춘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활용하며 중장기 투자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전략입니다. 밸류업 지수는 기업의 재무적 건전성, 이익 성장성, 배당 성향 등을 고려하여 저평가된 주식들을 묶어 만든 지수입니다. 벤치마크 지수로는 S&P 500 Value Index, S&P 500 Value Index, MSCI World Value Index 등이 자주 사용됩니다. 단순히 시가총액이 큰 종목보다는 PBR 주가 순자산 비율, PER 주가 수익 비율이 낮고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기업들이 포함됩니다. 헤지 및 레버리지 전략에 활용 가능. 주가 하락 위험을 회피하거나 상승 시 높은 수익을 노리는 투자에 적합합니다. 변동성 완화. 가치주로 구성된 지수는 일반적으로 성장주 중심의 지수보다 변동성이 낮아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구축에 도움이 됩니다. 금리 민감도. 가치주는 금리가 상승할 때 유리한 경향이 있어 금리 인상기에서 상대적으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점 다른 선물과 마찬가지로 만기일이 정해져 있으며 만기일 이전에 포지션을 정리하거나 롤오버해야 합니다. 2점 소액으로 큰 포지션을 취할 수 있어 증거금만으로 큰 이익을 노릴 수 있지만 손실 위험도 큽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CME, 홍콩 거래소 HKEX 등 해외 주요 거래소에 상장된 다양한 value 지수 선물이 있습니다. 장점. 저평가된 기업을 중심으로 투자할 수 있어 경기 회복기나 금리 인상기에 유리합니다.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낮추는 방어적 투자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배당을 중시하는 종목이 많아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점. 성장주 중심의 투자에 비해 단기 성과가 낮을 수 있음. 가치주가 포함된 지수의 경우 시장 전체가 상승할 때 성과가 뒤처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리 인하기에는 성장이 둔화되면서 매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경기 변동성에 대비해 성장주 포지션의 일부를 가치주 지수 선물로 헤지합니다. 동일한 지수 내에서 value index와 성장주 인덱스 간 가격 차이를 이용해 차익을 노립니다. 금리가 상승할 때는 가치주 중심 포트폴리오를 강화하고 금리가 하락할 때는 성장주로 이동하는 전략을 씁니다. 미국 대선 등 거시적 이벤트는 가치주와 성장주 간의 자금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 변화에 따라 가치주 선물의 수익성이 변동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금리 전망을 주시해야 합니다. Long-term 포지션에 적합하나 선물 자체의 레버리지 특성상 위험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밸류업 지수 선물은 금리, 경기 회복, 배당 등 다양한 요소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중장기 투자자에게 유리한 상품입니다. 해외 선물 투자에 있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고자 한다면 가치주 기반의 밸류업 지수 선물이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